오늘은 다이소 제품 중 꼭 사면 좋은 제품과 절대 사지 말아야 할 제품까지 소개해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소중한 1,000원도 낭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배수망 모서리에 음식물이 끼어서 매번 세척하느라 힘들진 않으셨나요? 그럼 스테인리스 싱크대 배수망 한번 써보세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깊이는 5cm, 총 길이는 13.5cm입니다. 보통 배수망은 플라스틱이나 플라스틱이 섞여 있어서 그 부분에도 물때가 잘 끼잖아요. 이건 배수망 전체가 올 스테인리스이고요. 쉽게 녹이 슬거나 파손되지 않고 부식에 강해 내구성 면에서 뛰어나다는 스텐 304 재질을 사용했답니다. 그래서인지 무게도 살짝 느껴지고 단단해서 찌그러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보통은 배수망 아랫부분이 각이 져 있다 보니 여기에 음식물이 끼면 잘 빠지지가 않는데요. 매번 이렇게 탁탁 털어서 헹궈도 찌꺼기가 남아있더라고요. 이건 아랫부분이 둥그런 곡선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음식물을 쉽게 제거할 수 있고 모서리에 음식물이 끼지 않아 세척하기가 정말 편리해요. 남아있는 음식물이 없으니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고 배수구 냄새도 덜 나는 것 같아요. 직경 14에서 15cm의 배수구에만 사용할 수 있으니 각 가정의 배수구 길이를 미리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온라인에서 10,000원 이상 판매하는 것과 비교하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니 강력 추천드립니다. 과일, 야채 세척 후 그냥 싱크대 위에 올려두지는 않으신가요? 아니면 채반에 올려둘 경우 채반과 싱크대가 붙어 있어서 물기가 싱크대 위에 흥건하게 묻게 되는데요. 이럴 때 사용하기 좋은 채반 겸용 식기 건조대입니다. 가격은 2,000원이고요. 줄였을 때 38cm, 최대한 늘렸을 때 48cm까지 늘렸다 줄였다 싱크대 폭에 맞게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식기 건조대가 다 찼을 때 서브용으로 싱크대 한켠에 거치해두고 설거지한 식기에 물을 빼거나 건조용으로 사용하기 편리해요. 간단한 물컵 세척이나 수저를 씻어 담아 물기 빼기 괜찮고요. 세척한 과일이나 야채를 담아 물기 빼기에도 좋습니다. 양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씻어주거나 물기를 털기에도 수월합니다. 가격 대비 내구성 면에서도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하지만 크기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싱크대 안쪽 공간 차지를 많이 한다는 점은 알고 구매하시길 바래요. 그렇다고 항상 바깥에 거치해 두기도 좀 애매합니다. 세 가지 재료를 한 번에 보관할 수 있는 3분할 용기입니다. 투명한 원형통에 3개의 칸막이로 나눠져 있어서 각각 보관했던 견과류를 한 번에 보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에 위쪽 원형 마개를 회전시켜주면서 이 구멍을 통해 원하는 내용물을 따를 수 있는 형태랍니다. 처음엔 위쪽 원형 마개가 뻑뻑해서 돌리기가 힘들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 잘 돌아가더라고요. 들고 편하게 따를 수 있도록 홈이 파여 있어요. 분리된 곳 사이에 틈이 없도록 칸막이가 밀착되어 있어서 내용물이 서로 섞일 일이 없습니다. 뚜껑에는 고무 패킹이 끼워져 있기 때문에 밀봉은 어느 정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견과류를 넣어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꺼내 먹기 좋더라고요.
단점이라면 이게 칸막이 형태라 한 칸에 많은 양이 들어가지 않아 자주 리필해줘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양이 많은 견과류나 곡물류는 칸막이를 제거하고 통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비닐 장갑을 서랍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3M 코맨드 라운드 훅 중 사이즈를 활용해보세요. 3개에 2,000원이고 제한 하중은 900g입니다. 후크에 동봉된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싱크대 상부장 아래쪽에 설치할 건데요. 비닐 장갑 팩 크기에 맞게 양쪽으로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 부착합니다. 비닐 장갑을 끼워서 한 장씩 뽑았으면 정말 편리해요. 하부장 문 안쪽에 똑같은 방법으로 비닐 장갑을 끼워 사용해도 좋습니다. 나중에 후크를 제거하고 싶으면 아래쪽으로 테이프를 천천히 쭉 잡아당겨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건 다용도 싱크대 걸이입니다. 전체가 실리콘 재질이고 안쪽에 철제가 들어있어 원하는 대로 이리저리 쉽게 구부릴 수 있습니다. 길이에 맞게 구부려 수전에 걸어주면 되는데요. 끝부분을 구부려 설거지 후에 물기가 있는 수세미를 올려두면 구멍 사이로 물기가 잘 빠집니다. 싱크대 청소 후 청소솔이나 칫솔을 올려서 물기 말리는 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욕실 수전에 걸어서 비누 받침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매번 물기가 닿으니 촘촘한 망에 곰팡이가 잘 생길 것 같은데요. 자주 세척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면봉이나 화장솜 같은 위생용품을 그대로 올려두고 사용하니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깔끔한 보관을 위한 원터치 정리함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두 칸으로 나눠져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버튼을 눌러주면 뚜껑이 열리는 구조인데요. 면봉이나 화장솜이 딱 알맞게 들어갈 만한 크기이고요. 터치 한 번으로 뚜껑이 열리니 내용물을 꺼내 쓰기 정말 편리합니다. 정리함만으로 정리정돈이 깔끔하게 잘 된 느낌입니다. 돌아다니는 머리끈이나 치실을 넣어 보관하기에도 좋아요. 갈 때마다 없어서 10번 만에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건 사시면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화장품 샘플을 담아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기에도 편리해요. 다음은 절대 사지 말아야 할 제품인 만능 오프너입니다. 길쭉한 실리콘 밴드에 안쪽이 톱니바퀴 형태로 되어 있고요. 병 뚜껑 크기에 맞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잼 뚜껑이 꽉 닫혀서 열기 힘드신 경우 많으시죠? 만능 오프너로 잼 뚜껑을 감싸준 뒤 뚜껑을 밴드로 조여줍니다. 근데 이게 꽉 조여도 스르르 느슨해집니다. 뚜껑을 잡아 열어주면 되는데 실리콘 밴드가 고정되지 않고 헛돌아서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이건 절대 사지 마세요. 이건 사면 후회합니다. 차라리 고무장갑으로 뚜껑을 감싸 열어주면 훨씬 잘 열리니 굳이 살 필요 없이 고무장갑을 활용해보세요. 아이가 있다면 책상에 지우개 가루가 많이 나오지 않나요? 그렇다면 데스크 청소기 한번 써보세요. 가격은 5,000원이고요. 윗부분을 잡아 돌려주면 뚜껑이 열리는데요.
여기에 AA 건전지가 2개 들어가고 건전지는 별도 구매입니다. On/off 스위치로 작동시킬 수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솔들이 부착되어 있는데 솔이 돌아가면서 중간 구멍으로 먼지를 빨아들이는 형태입니다. 생각보다 흡입력이 좋고 청소가 잘 돼서 빗자루보다는 확실히 편리하더라고요. 책상 말고도 테이블이나 바닥에서도 과자 부스레기 같은 것 간단하게 청소하기 좋고요. 하단부에 푸시 버튼을 눌러 열어준 뒤 먼지를 제거해주면 됩니다. 청소기가 작다 보니 조금 큰 종이 조각 같은 건 못 빨아들이고 흡입력도 떨어지거든요. 사용할 때마다 바로 비워주면 흡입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무실이나 책상에 하나쯤 있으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 중에 특히 싱크망과 원터치 정리함은 강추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